평가전인데 도대체 왜 실험을 안 하냐? 평가전인데 도대체 왜 선수 투입을 안 하냐? 왜 도대체 선수 기용, 왜 선수들 이렇게 다 불러놓고 쓰질 않냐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되묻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평가전이면 꼭 선수 기용을 많이 해봐야 되나요? 제 의문점이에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평가전이라고 한다고 해서 꼭 선수를 많이 기용해봐야 되고 이 선수 저 선수 저 선수 다 써가면서 열한 명의 교체를 해야 되나요? 평가전이라고 해서 무조건 도전을 해야 되고 모험적인 걸 해야 하나요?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대표팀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평가전마다 실험을 한다는 거예요. 평가전마다 이 선수 저 선수 모든 선수들을 기용한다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국가대표를 바라보면은 교체 멤버가 안 바뀌는 거에 있어서 전 너무 좋아요. 옛날 같은 경우 우리가 평가전을 한다고 하면은 포백 라인이 누가 나올지 몰랐어요. 심지어 월드컵 바로 직전을 앞두고도 포백 라인이 누가 나올지 몰랐고, 어, 결국 누가 나올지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경기를 계속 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주전 백포 누구야? 딱 말할 수 있어요. 어, 우리 주전 골키퍼 누구야? 딱 말할 수 있어요. 어, 중앙 미드필드에 누가 들어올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 윙이라든가 이제 공격수의 조합에 대해서는 계속 맞춰가고 있지만 포백 라인 딱 맞춘 거, 예, 그런 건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딱딱딱딱 그게 생기고 있는 게 좋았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거를 제가 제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이천수 선수께서 해설위원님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분께서 그 뭐, 아, 이 컨텐츠 웹사이트가 뭐냐면 터치플레이라는 그 유튜브에서 어제 이제 경기 분석을 하셨거든요. 이제 그 경기 분석을 하시면서 말한 것 중 하나가 뭐였냐면, 벤투는 고집이 세다. 벤투는 뻔하다. 네, 벤투는 어차피 조현우가 잘해도 김승규 쓸 거고, 어차피 뭐 이제 김문환 자리 잡았고 누군가 부상이 당하지 않는 이상 계속 그 선수를 쓸 거다라고 말했는데, 저는 반대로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스페인 국가대표나 독일 국가대표 라인업 짤 때 베스트 일레븐 모를까요? 세대 교체를 걷고 있는 도중이거나 뭔가 변화를 확실하게 주려고 해요. 감독이 바뀌어서 변화를 주는 상황이 아니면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베스트 일레븐 그 이름 말 못하면 그게 문제인 거예요, 오히려. 그리고 저는 이번 평가전 때, 평가전 때 실험을 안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세요? 지동원 실험도 해봤죠? 황의조랑 손흥민 쓰는 투톱, 투톱으로 쓰는 것도 실험해봤죠? 나상호 지금 왼쪽 윙이나 뭐 나상호를 윙어에 넣는 투입도 충분히 실험해봤죠? 그 다음에 황인범을 공격형 미드필드로 올리면서 다이아몬드 느낌으로 공격 플레이 가져가는 것도 실험해봤죠? 부상에서 복귀한 권창훈도 실험해봤죠? 굉장히 다양한 실험해봤어요. 예. 포메이션 실험도 해봤고, 권창훈 실험도 해봤고, 이재성도 이제 어쨌든 간에 또 이제 윙어에 이렇게 쓰면서 또 해봤고, 이청용도 이제 인사이드 윙어면서 실험해봤고, 여러 가지 실험을 충분히 해봤는데 대중들이 원하는 실험을 안 해본 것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중들이야 당연히 이, 이강인 선수, 백승호 선수 이런 선수들을 보고 싶겠죠. 그리고 어린 선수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은 전 당연히 볼, 보고 싶어하는 건 이해가 간다고 생각을 해요. 허나 허나 그 선수들은 말 그대로 아직 어린 선수들이고 이제 막 일 군 축구에 데뷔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대표팀에 합류한 것 자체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그 선수들을 대표팀에 불렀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실험을 한 겁니다. 그리고 대표팀에서 훈련을 하면서 뭐 연습 게임도 뛸 거고 미니 게임도 뛸 거고 공 돌리기도 할 거고 이런 걸 보면서 어, 얘 이강인 내가 어떻게 쓸 수 있겠다, 어, 얘 내가 어떻게 쓸 수 있겠다, 이런 거를 파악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아직 강인이 약하다, 아직 백승호 약하다라고 하면 다음 소집 때 안 부르겠죠. 그쵸? 근데 저는 충분히 실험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 이번 두 평가전 동안 충분한 실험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가전이라고 해서 저는 어, 무조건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선수 교체를. 근데 제가 어제 아쉬웠던 거, 어제 평가전 의미라고 했을 때 어제 아쉬웠던 것 중 하나는 그거였어요. 이제 김승규 선수가 몸살이 나고 아파가지고 뛰지를 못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이제 강팀이랑 할 때 아, 빌드업 연습, 뒤에서부터 풀어나가는 플레이 연습 자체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는 게 아까웠고, 반대로 조현우 선수가 나오게 되면서부터 우리가 뭘 했나요? 빌드업을 포기하고 후반전에 어떻게 보면은 카운터택 축구로 갔다는 거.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충분히 벤투 감독님이 어차피 현우 들어왔으니까 빌드업 안 된다, 그럼 우리 이제 카운터택 사 사 이로 서서 수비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실험해보자 또 된 것 같아서 저는 나, 절대 나빴다라고 보기 어렵고 고집이 있었다라고 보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제 생각이죠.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평가전의 의미라고 해서 꼭 많은 선수를 실험해봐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고집. 어, 고집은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감독이 고집이 너무 세다, 감독이 너무 고집이 세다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 고집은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고집이 없으면 감독이 될 수가 없어요. 네. 근데 저는 벤투 감독님이 고집은 있지만 약간 다르다고 느낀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어, 진짜 고집 있는 감독님들은 이강인, 백승호 아, 이번에 안 뽑았을 거예요. 네. 근데 그 선수들을 일단 소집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이 감독님은 고집이 세나 본인의 틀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나 오픈 나름 돼 있는 거죠. 이 선수를 뽑았다는 것 자체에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를 들어 히딩크 감독님도 처음에 고집 부린다, 박지성 쓰는 거, 이영표 쓰는 거 고집 셌다라고 해서 욕 엄청 먹었어요. 제가 지금 벤투 감독이 히딩크 감독님이랑 동급이다, 뭐 똑같은 레벨이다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감독은 일단 그 고집이 있어야 되고 감독은 본인만의 철학이 확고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벤투 감독님을 응원하는 거, 제가 현재 벤투 감독님을 마음에 들어 하는 거는 철학이 확실히 있다는 거고 본인의 철학을 밀고 나가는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응원을 하는 거고, 대표팀에 지난 시간 동안 그런 분이 별로 없었다라는 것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근데 왜 철학 있는 감독이 어제 빌드업 안 했냐라고 물어본다고 하면은 저는 그거는 전반전에는 분명히 시도를 했고 후반전에는 조현우로는 빌드업이 불가능하다라는 판단을 빨리 했고, 그럴 바에 이 경기 이기고 가자라는 느낌을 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제 경기는 크게 문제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문 감독님은 벤투 철학이 현대축구 국대 구성에 실현 가능하다고 낙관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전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어제도 말했지만 빌드업이라는 것 자체가 뒤에서부터 공을 삼십 번, 사십 번, 오십 번 돌려서 골 넣는 것만이 빌드업이 아니라 모든 한 팀이 같은 컨셉을 잡고 어떻게 우리가 움직여서 공을 움직여서 골을 넣겠다라는 생각을 가-, 가지고 있고 그거를 이용해서 플레이한다고 하면 그거 자체가 빌드업 축구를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신 것 중 하나가 과연 김승규가 나왔으면 달랐을까요? 과연 김승규가 나왔으면 빌드업이 되었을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만큼 시달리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들 축구할 때 십일 대 십으로 뛰는 거랑 십일 대 십일이랑 뛰는 거랑은 완전히 달라요. 근데 김승규가 골키퍼에 있으면 공이 김승규에게 갔을 때 다시 다른 센터백에게 나가거나 미드필더에게 나가는 게 훨씬 좋아요. 예, 조현우 선수보다 훨씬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김승규 선수가 빌드업 능력이 엄청 뛰어나냐? 그건 아니에요. 조현우 선수가 빌드업 능력이 뛰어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공 가지고 우리가 뒤에서 돌릴 수 있고, 상대방이 주로 쓰리톱으로 나왔다고 치면은 뭐 팔카오 나오고 디아즈랑 뭐 오른쪽 윙이 이렇게 세 명이 나왔어. 그럼 세 명을 센터백 둘이랑 풀백 넷이랑 넷이 돌리는 거랑 골키퍼가 있어서 우리가 뒤로 가면서 공을 돌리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왜? 우리가 뒤로 가야지만 앞으로도 잘 갈 수 있는 거고요. 가끔은 최-, 앞으로 가기 위해 최선의 방법이 뒤로 가는 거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골키퍼가 공을 잡을 때마다 킥을 하고 골키퍼가 공을 잡을 때마다 불안한 빌드업을 하면서 공을 잃어버린다면 당연히 빌드업이 어렵겠죠.